네, 안녕하세요. 드컬입니다. 어, 형태를 보는 눈, 이게 중요한 이유가 형태 훈련을 통해서 생기는 눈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머리를 깎아도 뭐 왼쪽 머리와 오른쪽 머리의 길이 차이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 하는 이제 미용사들은 처음부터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물론 완벽하진 않겠지만 좌우의 대칭 정도를 눈으로 파, 빠르게 파악하여 어느 정도는 잘 맞출 수 있겠죠. 또는 디아이와이처럼 음, 직접 손으로 만들어야 하는 목공예품들을 만드시는 분들은 그림을 배워서 그게 가능한 걸까? 지금은 목조형학과나 도자 디자인과를 나오면 그쪽 길로, 그쪽 길로 빠지는 게 가능해요. 어, 근데 이제 과연 예전에는 어땠을까를 본다면, 음, 대를 이어서 자식에게 기술력을 습득시키거나 뭐 밑에서 일하던 보조일을 하시던 분들이 기술력을 습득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다면 음, 이런 분들은 과연 처음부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끼가 있다, 또는 애초부터 소질을 발견하여 소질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걸까? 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그렇지 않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어, 이유는 다양하겠죠. 좋아해서, 또 생계를 위해서. 음, 제가 여기서 정의를 내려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질 있는 사람이란 어려서부터 아기들은 좋아하는 물건이나 좋아하는 음식이 다르듯 눈도 보고 싶고 보면 흥미를 느끼는 물건이 다 다르다는 거죠. 누구는 색 중에 녹색을, 어, 누구는 빨간색을, 누구는 청색을, 또는 색상이 아닌 모양으로 어, 각진 모양을 좋아라 하는 아이들이 있고, 뭐 동그라미를 좋아하는 아이들, 뭐 나아가 둥글둥글하고 이쁜 인형을 좋아하는 아이들, 각이 지고 웅장한 아, 어, 장난감을 어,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죠. 이런 다양한 눈의 자극을 느끼면서 뇌에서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때가 아이들의 사고가 달라지는 시점입니다. 첫 번째는 저번에 본 것도 재밌고 좋았지만 이번 것도 재밌고 좋네 라고 생각하는 아이. 두 번째는 이 물건은 그때 보았던 물건과 다른 느낌이 있네? 뭐가 다르지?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가 있죠. 바로 두 번째의 경우가 소질을 발달시키는 눈으로 발전하는 조건인 것입니다. 어, 이 물건은 그때 보았던 물건과 다른 느낌이 있네? 뭐가 다르지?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이제 아이들은 물건을 회상하여 상상해서 다른 점을 찾거나 물건을 직접 대조해 보는 거죠.
상상으로. 어, 이것이 어릴 때부터 경험하면서 축적되며 쌓여 다른 사람과는 다른 호기심과 관찰력이 되는 것이고, 이것을 우리는 소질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는 사, 뭐 사람이 사는 환경이나 부모의 영향에 어, 아주 어, 직접적인 영향이 있죠. 환경에 따라서 적응해서 다른 능력이 키워지며 크면서 그것이 발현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음악하는 부모님 곁에서 자라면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능력이 쌓이겠죠. 귀도 그쪽으로 더 트이고 발달을 하겠죠. 운동하는 부모들이면 운동하는 모습을 보며 그쪽에 호기심이 발달할 테고 관찰을 많이 하게 되겠죠. 물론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관심이 없고 어, 그냥 자기가 생각하고 좋은 것만 어, 하는, 즉 이제 당장의 만족감으로 끝나는 아이들은 영향을 크게 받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발달을 할 확률도 있겠죠. 어, 저는 어릴 때 음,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어, 심심하면 이제, 이제 연필은 주변에 있었으니까 항상 끄적끄적 어, 하긴 했었죠. 그래서 소유의 목적으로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 아이들은 대부분 이 소유의 욕심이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서 소유하고 싶고 그림을 그려서 생각들을 표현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린 그림을 이제 부모님이나 친구들에게 자랑을 하고 싶어 하고요. 어, 이때 또 갈림길이 생깁니다. 첫 번째, 그걸로 만족하고 또 다른 표현을 하는 아이. 두 번째는 더 잘 그려서 자랑도 하고 더 욕심 있는 만족을 하고 싶어 하는 아이. 바로 저나 다른 그림쟁이들 또는 이제 현재 어린 친구들 중에 그림을 잘 그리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두 번째인 경우인 거죠. 어, 이제 결론이 나옵니다. 어, 그림을 잘 그리고 싶어 하는 사람은 관찰력 플러스 욕심, 이 두 가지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관찰력이 발달하고 더 잘 그리고자 하는 욕심이 있으면 됩니다. 즉 관찰력이 소질을 발달시키고 관찰력이 좋은 사람이 그림을 잘 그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관찰력이 좋아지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찰력을 발달시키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카피를 해야 합니다. 카피를 해야 관찰력과 기술력이 같이 발달합니다. 그림뿐만 아니라 이제 운동도 마찬가지겠죠. 운동에서는 동작을 따라하는 것, 음악에서는 음계를 따라하는 것, 모자 카피를 하다 보면 한계를 넘게 되고 저절로 사람은 재창조를 하고자 합니다. 욕심 때문이겠죠. 자기 자신의 개성 있는 무언가를 하려면 선행돼야 하는 것이 카피인 것입니다. 관찰력, 즉 눈을 발달시키는 간단한 예를 보여드릴게요. 선을 하나 그려보시고요. 그 선을 똑같이 옆에다가 그리려고 해보세요. 바로 옆에 그려보시면 좋겠지만 이제 조금 더 떨어져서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길이도 똑같이, 선의 각도도 똑같이 해보려고 해야 좋겠죠. 잘 그렸지만 이제 틀린 게 좀 보이시나요? 안 보인다면 이제 눈을 왔다 갔다 하면서 반복을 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무한 반복입니다. 어, 무한 반복을 하셔서 이제 각도나 길이가 미세하게 이렇게 다르게 이렇게 보여지는 게 느껴지시는지 그게 키포인트고요. 자, 그게 느껴질 때까지 봐야 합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보셨을 때 어, 조금씩 형태가 음, 바뀌는 게 보이시나요? 그러다 보면 이제 잔상이 옮겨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형태가 미세하게 다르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뭐 왜 옛날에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책에다가 그림을 반복해서 그려서 이제 빠르게 넘기면 형태가 움직이죠. 이런 거 많이 해보셨죠? 졸라맨 같은 거 그려서 네. 빠르게 넘기는 것을 이걸 다시 눈을 빠르게 옮기면 형상이 잔상으로 남아서 형태가 움직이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즉 형태가 움직인다는 것은, 어, 그걸 느낀다는 것은 카피를 정확하게 한 게 아니고 오히려 똑같이 그리지 못했다는 소리겠죠. 어, 똑같이 그렸다면 형태가 움직이지 않겠죠. 그쵸? 미동 자세겠죠. 그 이겁니다. 이것이 눈을 미세하고 정확하게 발달시키는 방법인 거죠. 간단하죠. 이걸 열심히 하다 보면 눈이 발달하게 되는 것이고 당연히 형태력이 좋아집니다. 형태력이 좋아지려면 형태를 반복해서 그리는 수밖에 없어요. 틀린 것을 찾아서 고치려고 노력하는 이 노력, 이 바로 이제 욕심인 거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관찰력 플러스 욕심, 바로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고치려는 욕심이 없으면 틀린 형태를 찾아내더라도 고치지 않으면 바뀌는 게 없어요. 당연하겠죠. 그러니까 고치려고 하면 되고, 어, 그게 형태력의 발전의 큰 핵심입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가 더, 더 확장해서 눈을 보는 방법이 필요하고요. 음, 그 즉 그림을 크게 보는 눈이 필요해지는데요. 그래야만 이제 전체적인 비례나 크기들이 한눈에 들어오고 더 큰 발전이 오게 돼 있어요. 어, 제가 형태를 크게 크게 보는 방법도 이제 영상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요. 좋은 눈, 예리한 눈 만드세요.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그림을 잘 그리려면 필요한 행동 두 가지였고요. 더 좋은 내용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